여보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점 궁금하세요?
아, 제가 경의 중앙선역의 그 탄현역 앞에 두산 위브더 제니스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앞으로의 좀 전망이 궁금해서 연락드렸어요.
일산, 두산 위브더제니스 보유 중이시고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십니다. 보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네. 8년 정도 됐어요.
8년 정도면 뭐 입주를 하실 때부터 그러시군요.
네. 네. 네네.
초반부터 보유하고 있는 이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전망이 어떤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대표님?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아파트 많이 올랐죠?
네. 그러니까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 여기 지금 그 탄현역에서 이 아파트 랜드마크잖아요.
네.
이거 주상복합 아파트.
네.
예, 주상복합 아파트고 최근에 아마 많이 좀 올랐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이유가? 혹시 아세요?
그 일산역 쪽에 그 연결 그 인천 2호선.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냥.
네.
여기가
네.
대곡소사선이 탄현역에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호재가 되냐면은 여기서 김포공항까지 바로 가거든요.
네.
김포공항역까지.
네.
그러면서 김포공항에서 9호선으로 갈아타고 강남이고 뭐고 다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통이 엄청 좋아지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이 본래 탄현 쪽이 교통 좀 불편하고 별로 그렇게 집값이 안 비쌌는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되니까 지금 가격들이 오른 것 같아요.
네.
바로 또 이 아파트는 탄현에서 계속 그 랜드마크 아파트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여기는 앞으로도 지금 실거주 하시는 거예요?
네.
실거주 하시면은 여기에 이런 것들이 생기면 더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더 보유를 하시고 좀 지켜보시는 여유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조금 더 보유해 보시면서 가격 상승 흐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긍정적인 전망을 지금 주셨고요.
네, 여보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상담 도와드릴 텐데 어느 지역 궁금하실까요?
네, 송파구 장지동에 송파파인 3단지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계속 보유를 해야 될지 아니면 투자 가치가 더 좋은 곳으로 매도하고 갈아타기를 해야 될지 의견 부탁드리고요.
그러시군요. 네. 네.
혹시 제가 주변 지역에 위례나 올림픽 패밀리 아파트 잠실 쪽 아파트도 보고 있는데 그런 쪽으로 갈아타는 게 좋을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송파 파인타운 3단지를 매도하고 갈아타기 하는 건 어떨까? 그렇다면 위례나 또 잠실 쪽은 어떨까? 고민 중이신 것 같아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파인타운에 보유하고 계시는데 아까 제가 듣기로 위례나 잠실 쪽 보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올림픽 패밀리 아파트도 고려하고 있거든요.
올림픽 훼밀리요?
네.
여기보다는 올림픽 훼미리가 좀 더 가치는 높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송파 파인타운 3단지도 나쁘다는 게 아니고 두 개를 놓고 봤을 때는 미래 가치는 조금 더, 왜냐하면 중심지에 좀 더 가까운 부분이라서 그쪽이 낫긴 한데 지금 파인타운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알고 있어야지 이제 그걸 바탕으로 좀 더 좋은 곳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파인타운 3단지 같은 경우는 아쉬운 부분이 역하고는 거리가 살짝 있기는 해요.
네. 네. 네.
그런데 여기는 이 3단지뿐만이 아니고 여타의 주변에 있는 송파 파인 단지들하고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입니다. 가격이.
네.
물론 역에서 가까운 곳이 조금 더 이제 가치가 높은 경우는 있는데 비슷한 흐름으로 가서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은 예상이 돼요. 왜냐? 이 자체로도 지금 거리는 좀 있긴 해도 지금 위례신사선이 근처에 생기죠.
네.
위신선도 생기고 바로 아래쪽 같은 경우 이제 위례 쪽인데 위례 신도시인데 여기에도 이제 중앙역이 새롭게 생기면서 또 트램이 생기고 이쪽이 가격이 오르면서 그 반대급부로 해당 입지가, 그러니까 입지 자체는 좀 더 우수한 송파까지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가격 상승이 예상은 돼요. 다만 저는 이게 엄밀히 말하면은 그 강남 3구라고도 표현하고 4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제 서초구, 강남구, 그리고 송파구인데 송파구에 속해 있긴 하지만 사실은 살짝 이제 중심이 아닌 약간 벗어난 입지인 것도 냉정하게는 맞는 부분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저는 무리하지 않는 선안에서는 제가 아까 지금 봤을 때 올림픽 훼미리도 보셨다고 하는데 올림픽 훼미리가 조금 더 미래 가치는 높을 거고요.
네.
그리고 위례로 옮기는 건 큰 의미는 없을 거예요.
네.
왜 그러냐? 변화는 위례 쪽이 좀 더 클 겁니다. 중앙역을 중심으로 새롭게 이제 교통편이 생겨서 그에 따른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가 가격 상승이 많이 됐던 건 신도시가 형성이 됐고 강남 바로 길 건너면 강남권 생활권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요로 인해서 상승됐던 부분도 많이 작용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생겨난 거를 기준으로 지금 가격이 올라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위례랑 지금 이 송파 파인타운 단지들하고는 가격이 비슷한 흐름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굳이 뭐 투자 목적이라면 두 개를 다 뭐 갈아타고 한다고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다만 올림픽 훼미리는 여기보단 조금 더 우수하니까 한번 그 임장 가보셔가지고 현재 시세는 어떻고 또 그 주변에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흐름 살펴보고 그리고 결정 못 내리시겠다 하시면은 결정 내리기 전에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해도 괜찮은지 어떤지 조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향은 이렇게 잡아봤고요. 조금 더 직접 알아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또 그 다음 단계로 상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